네, 안녕하세요. 우루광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체크 무늬 파라코드 매듭 팔찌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찌 모양은 이렇게 말 그대로 체크무늬고요. 뒷모습도 거의 동일하고요. 이렇게. 그러면 매듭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준비하신 파라코드 중에서 3mm짜리 두께의 paracord를 지그 혹은 지그가 없으신 분은 요 paracord를 걸어서 고정할 수 있는 곳에다가 고정을 해주세요. 지그에 paracord를 간단하게 이렇게 고정해 주시고요. 바로 들어갈게요. 먼저 요 1mm짜리 이 paracord를 요 두꺼운 paracord 앞에서 이렇게 한번 감싸 주시고요. 요 넘어온 코드를 요 밑으로 해서 이쪽으로 나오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검은색 paracord에 얇은 빨간색 paracord를 걸어 주시고요. 이렇게 한번 묶으시면 이쪽 긴 쪽을 이렇게 넘겨서 이렇게 코브라 매듭을 한번 해주시고, 이렇게 하면 매듭 준비가 다 끝났고요. 이번에 정말 심플합니다. 미리 말씀드리면 이 코드를 시계 방향으로 말아주시면 돼요. 그죠? 이렇게 돼 있죠? 시계 방향입니다. 그럼 요 밑으로 들어가겠죠. 쪽 긴 쪽을 중심선 뒤로 일단 보내주시고요. 요 왼쪽부터 저는 4번씩 감아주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이렇게 감아주시고, 요거를 이제 이렇게 살살살 돌려가면서 조여주시면 돼요.
이걸 좀 더 타이트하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감아서 위쪽으로 최대한 단단하게 해주시고요. 이렇게 감아주셨으면 요거를 또 시계 방향이죠. 이렇게 오른쪽 코드로 넘어와서 이쪽에서도 4번을 감아줄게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이거 하시다 보면 이렇게 밑에가 이렇게 꼬이는데 요거는 차근차근 풀어가면서 매듭 진행해 주세요. 이렇게 이것도 살살살 이 부분을 좀 타이트하게 해주셔야 돼요. 돌려가면서 이렇게 해주셨으면 여기서 이 부분과 좀 틀린 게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넘어올 때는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계속 돌려야 되니까 이렇게 해서 두 코드를 한번 한꺼번에 이렇게 감아주시고 시작해 주세요. 이렇게 감아주신 다음 다시 왼쪽만 4번 이렇게 해주시고 다시 돌려가면서 조여주세요. 이렇게 그러면 다시 오른쪽으로 넘어오고 이 매듭을 원하시는 팔찌 길이만큼 진행하시고 돌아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원하는 길이만큼 매듭 진행하고 돌아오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제가 원하는 길이만큼 매듭 짓고 돌아왔고요. 마무리 매듭 보여드릴게요. 마무리는 되게 간단하게 이 상태에서 이제 왼쪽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넘어가지 않고 넘어간다기보단 두 코드를 한 번에 감아주세요. 횟수는 3번에서 4번 정도가 적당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전 4번을 감았고요. 4번을 감으신 상태에서 이런 파라코드 바늘이 있으면 이용하셔도 되고, 아니신 분은 도구를 이용해서 요 밑으로 통과를 시키시는 거예요. 지금 앞부분인데 요걸 빼서 빼셔갖고 이렇게 4번 매듭 상태에서 뒤쪽으로 해서 이쪽을 통과하시면 돼요. 느슨하게 하신 다음에 나중에 조이셔도 바늘 없이 사용 가능하시거든요. 이렇게 통과를 시켜주세요. 통과를 시켜주시고 이렇게 돌려가면서 이것도 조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런 모양이 되고요. 그러면 이렇게 깔끔하게 마무리가 됩니다. 일단 요 1mm짜리 파라코드들 제거하고요. 요 위에도 동일하게 제거를 해줄게요. 한 번에. 이렇게 다 되셨으면 체크 무늬는 다 완성이 다 되었고요. 요 밑에 부분은 T 모양 매듭으로 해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이렇게 오른쪽 코드를 원을 만들어서 중심선 뒤쪽에 위치를 시켜주시고, 왼쪽 코드는 동일하게 원을 만들어서 중심선 앞쪽에 위치를 시켜주신 다음에 각각의 방향에 앞에 있는 코드는 뒤로 해서 이쪽으로 통과, 뒤쪽에 있는 건 앞으로 해서 통과하신 다음에 조여주시면 됩니다. 너무 반짝되지 않게 해주시고요. 길이를 한번 보고 이 정도면 된 것 같고, 요 양쪽 제거해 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나머지 남은 코드들 제거하고 돌아왔고요. 이렇게 해서 체크무늬 파라코드 매듭 팔찌 완성이 다 되었습니다. 이런 모양이고 착용했을 때 모습 보여드릴게요. 착용했을 때 이런 느낌입니다. 이렇게. 그럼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겠고요. 원하시는 매듭이 있거나 궁금하신 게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 끝까지 시청 대단히 감사드리고 즐거운 취미생활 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